네, 안녕하세요. 코난쌤입니다. 오늘은 로블록스 첫 번째 시간이죠. 로블록스로 이제 메타버스 게임 만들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로블록스를 회원가입을 해야 되는데요. 로블록스에 한 번이라도 접속해 보신 분들은 어, 이렇게 어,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여기에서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일단은 저는 로그아웃하고 계정이 없는 거라고 가정을 하고 계정을 생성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생년월일을 입력을 하고요. 이렇게 넣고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넣어야 하는데요. 어, 우리 어, 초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했을 때 이 사용자 이름을 넣을 때 영어로 본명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어떤 닉네임, 기억하기 쉬운 닉네임을 사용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영어가 익숙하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이럴 때는 이제 파파고라는 서비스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파파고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저는요, 항상 구글에서 검색을 하는 습관이 있어서 구글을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 김철수라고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이 철수를 복사를 해서 어, 복사 컨트롤 C를 해서 여기에 붙여넣기를 하고요. 가운데 오는 이 어, 하이픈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우고 여기에 여러분들의 생년월일이나 아니면 의미가 있는 숫자들을 이렇게 적으면 네, 이렇게 빨갛게 표시가 없어지면 사용할 수 있는 숫자가 아이디가 생성이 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여덟 자에서 이백 자 사이로 넣으면 되고요. 이것도, 어, 이거는 잃어버리지 않게 미리 비밀번호 생성하고 여기에 있는 눈 아이콘을 누르면 생성된 비밀번호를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저는 생성을 했는데 대소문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대문자랑 소문자를 꼭 구별을 하고요. 어, 소문자로 이렇게 비밀번호를 생성을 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성별은 선택사항이긴 한데 어, 저는 선택을 하고 회원가입을 해보겠습니다. 네, 회원가입을 실제로 누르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이 일어나서 로그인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로그인을 하게 되면 로블록스의 이 게임을 사용할 수 있고요. 바닥은 용암입니다. 선생님 좋아하는 게임도 있네요. 여기에서 우리가 게임을 하러 온 게 아니고 오늘은 게임을 만드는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들기를 누르겠습니다. 만들기를 누르고 그리고 Create New Experience를 누르거나 아니면 로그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로그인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만들기 시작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기에서 로블록스 스튜디오를 확인합니다. 설치가 되지 않았다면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열기를 하면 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눌러서 이 중에서 하나 선택할 건데요. 가장 기본이 되는 베이스 플레이트만 있는 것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지금 가운데 보이는 이 상자를 클릭을 하면 여기에 스폰 로케이션이라고 되어 있고 이 아래에 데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무늬를 의미하고요. 이거를 만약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삭제를 하면 무늬가 없어지게 됩니다. 어, 이 상태에서 내가 이걸 투명하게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 있는 속성에서 어, transparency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백으로 주면 이렇게 투명하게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걸 이동을 하고 싶다. 그럼 여기에 선택 이동 스케일이 있죠? 이동 버튼을 눌러서 위로 이렇게 움직이면 캐릭터가 이 위에서 시작을 하게 되죠. 한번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네, 지금 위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걸 볼 수 있죠. 조금 더 이거를 더 올려 볼게요. 이거를 이동을 누르고 위로 더 올리고 다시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캐릭터를 앞으로 이동하면 떨어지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캐릭터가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식으로 시작을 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시작하는 이 상자를 투명하게 만들면 되거든요. 그럴 때는 어디서 하냐? 이 속성에서 아랫부분에 쭉쭉쭉 내려가 보시면 cancollide라는 게 있습니다. 기억하기 쉽게 캔콜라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이거를 끄고 그리고 나서 플레이를 하면 됩니다. 바로 떨어지는 것처럼 시작을 할 수 있죠. 지금 높이가 조금 낮은 것 같은데 더 위로 올려볼게요. 자, 여기서 팁이 하나 나오는데요. 선생님이 이걸 선택을 하고 F키, 키보드에서 F키를 누르게 되면 선택한 지점으로 바로 가게 됩니다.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게 됩니다. 자, 다시 이동 누르고 위로 쭉쭉쭉 해서 더 위로 쭉 올려서 바닥과는 조금 높이가 있게끔 만들었고요. 플레이를 누르면 위에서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게 되겠죠? 네, 이렇게 위에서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스폰 로케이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이제는 여기에 있는 선택, 이동, 스케일 툴과 지형 편집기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배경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지금 물론 바닥이 있어요. 이 베이스 플레이트라는 바닥이 있는데 이걸 만약에 이렇게 지워주게 되면, 네, 그러면 이제 바닥이 사라지게 된 거죠. 네, 이렇게 하고 플레이를 하면 어떻게 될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계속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이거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네요. 얘가 계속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땅을 만들어 줄 건데 그때 생성하는 게 바로 이 지형 편집기를 활용합니다. 생성 버튼을 누르고 여기 위치를 영영영 기본으로 주고 크기는 기본으로 일단 두겠습니다. 음, 배경에 물이 포함되고 싶으면 물을 선택을 하고 평야, 모래 언덕 필요한 것들이 있으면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생물군 크기가 있는데 이거는 이 물과 평야, 산, 용암지대, 언덕 등의 구성 요소의 크기를 의미합니다. 사천구십육부터 십육까지 가능한데 너무 작으면 좀 복잡해지고요. 너무 크면 단순해지기 때문에 저는 한 중간에 사천과 십육의 중간 정도인 이천 정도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동굴에 체크를 하면 여기 위에 있는 산이나 이런 언덕 사이에 빈 공간이 생겨서 동굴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 시드는 고유 숫자인데요. 이 시드를 바꾸면 같은 재질과 같은 생물군이라고 해도 맵이 다르게 랜덤하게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제 생성을 눌러볼게요. 시간이 조금 걸리는 걸 볼 수 있어요. 컴퓨터 사양에 따라서 굉장히 오래 걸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형이 만들어지고 있죠? 자, 한번 위에서 볼까요? 네, 이런 지형이 만들어졌습니다. 근데 풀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용암지대를 끄고 어, 평야를 체크를 하고 네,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번에 생물군은 조금 줄여서 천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초원이 생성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생성이 끝났고요. 어, 안에 들어가면 이런 풀들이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위로 이렇게 올려볼게요. 제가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위로 이렇게 올렸죠? 시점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가운데로 옮기면 이렇게 좌우가 이동이 되고요. 키보드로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플레이를 한번 눌러볼게요. 네, 이렇게 캐릭터가 네, 잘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맵 생성이 끝났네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동굴이라고 체크했기 때문에 이 안에가 비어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간혹 에러를 만들거나 이상하게 동작하는 경우가 있어서 이게 싫으시다면 여기 위에, 예, 여기에서 동굴을 끄면 됩니다. 자, 이제 지형을 만들었으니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조금 바꿔줘 볼게요. 지역에서 여기에서 선택과 이동 그리고 이 편집 기능을 이용할 건데요. 일단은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하면 이 공간을 네모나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택을 해서 제가 요거를 이동을 누르고 위로 올리면 이만큼이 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여기에 이 잔디가 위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죠. 이 부분이 오려지게 됐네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되게 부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올리지 않고 우리는 다른 방법을 좀 사용해 볼 겁니다. 여기에 있는 편집을 이용해서 베이스 크기도 좀 줄이고 이렇게 제가 마우스를 눌러서 시점 이동하는 거 오른쪽 마우스라고 했죠? 이 부분에 이렇게 채워줘 보겠습니다. 너무 이게 크다 하면 베이스를 더 줄이고 더 줄여서 세부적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적용할 재질을 바꿀 수도 있죠. 어, 이렇게 약간 주변에는 흙이 좀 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흙도 넣어주고요. 그리고 내가 물도 밑에다가 넣고 싶은데 어, 물은 약간 낮춰야겠죠? 여기 낮추기를 좀 이용해서 하면 되거든요. 물은 낮추기를 이용해서 여기를 좀 파서 여기를 좀 파요. 이렇게. 시점을 바꿔가면서 봅니다. 너무 많이 파지 않았나? 이렇게 파고 물은 주로 여기 선택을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시점을 이렇게 이동해서 이거를 이렇게 낮춰주고요. 이런 식으로 낮춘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채우기로 물을 이렇게 채워주죠. 그럼 이만큼이 물로 채워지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동을 해서 좀 밑으로 이렇게 내리면 네, 이렇게 하면 호수가 완성이 되고요. 그리고 아까 추가해서 물을 조금 이렇게 추가를 해주거나 네, 모래를 이렇게 넣어주거나 하면 자연스러운 네, 호수 공간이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네, 호수를 만들고 위에다가 언덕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어, 주로 그냥 이런 언덕을 만들기보다는 네, 지형 편집기를 이용해서 생물군 크기만 바꿔도 어, 그럴싸한 배경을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제는 어, 이제 여기 위에 있는 선택 이동 스케일 툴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요. 어, 파트를 하나 넣어 보겠습니다. 파트는 아래 화살표를 눌러보면 블록, 구, 쐐기, 코너, 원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 코너 쐐기는 업데이트가 되면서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자, 좀 들어가서 네, 파트 블록을 하나 넣었습니다. 블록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서 요걸 스케일을 눌러서 이렇게 네, 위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블록을 복사하는 방법은 뭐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도 복사할 수 있지만 단축키 컨트롤 C를 이용하면 편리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점프맵 같은 거 만들 때 컨트롤 V로 해서 여러 개를 올린 다음에 이동 버튼 누르고 이렇게 옆으로 이동을 시켜주기만 하면, 이렇게 이동시켜주기만 해도 점프맵이 기능을 할 수 있죠. 네, 이렇게만 해도 점프맵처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아까 스폰 로케이션이 여기 있었으니까 요거를 조금 이렇게 가운데로 옮겨서 여기에서 떨어지게 하고, 이렇게 선택한 것들을 하나씩 선택을 할 건데, 여러 개 선택할 때는 여기서 선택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화면에서 선택할 때는 선택을 하나 한 다음에 Shift 키를 이용해서 여러 개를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누른 상태에서 네, 클릭을 해서 지정을 했고요. 어, 여기에 보면은 여기 앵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를 체크를 해주셔야 이게 고정이 됩니다. 자, 한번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자, 네, 네, 이렇게 됐죠. 아이고, 너무 높네요. 맞죠? 어, 하나, 두 개 더 만들어 줘야겠네요. 네. 엽, 엽, 네, 됐죠? 엽, 엽.
네, 어우, 됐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점프맵을 만들 수 있는 블럭들을 놓아봤습니다. 네, 이렇게 올라가게 놓을 수 있죠. 자, 이제 이 블럭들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볼게요. 어, 복사하는 거는 컨트롤 C라고 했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여기에서 선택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만 선택할 수도 있지만 여러 개 선택하고 싶을 때는 Shift 키를 이용하면 된다고 했어요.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하나씩 선택을 하면 되고요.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서 컨트롤 G, 모델로 그룹화를 시키면 이게 하나의 오브젝트가 됩니다. 모델로 그룹화를 시키면 이렇게 모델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 모델을 복사를 하면 이렇게 여러 개를 쓸 수가 있어요. 방금 모델 하나 복사를 했습니다. 이동을 좀 시켜볼게요. 이동 누르고 이렇게 이동을 시킨 다음에 돌리는 거죠. 이렇게 돌리는 건데 이게 좀 헷갈릴 거예요. 생각을 잘해야 돼요, 우리가. 자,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돌리면 이게 아마 이렇게 옆으로 돌아갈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네, 시계 방향대로 이렇게 위로 올라갈 거고, 우리는 좌우를 바꿔줄 거니까 이렇게 바꿔줘야겠죠. 그렇게 하고 다시 이동 버튼 눌러서 위치를 맞춰줍니다. 자, 위치 맞출 때는 우리가 위에서 보는 게 좋아요. 이렇게 위치를 네, 맞춰줬어요. 자, 이제 그러면은 캐릭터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것까지 완성을 어, 할 수가 있네요. 어떤 탑처럼 보이기도 하고 모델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 모델에서 일부를 수정하고 싶으면 이 안에 있는 파트의 일부를 수정하면 되고요. 새로운 모델을 만들고 싶으면 모델을 해제를 하고 이렇게 그룹화를 해제하면 모델이 해제가 되고요. 모델을 그룹화 해제하고 선택을 해서 이번에는 통합을 하면 하나의, 네, 하나의, 하나의 진짜 오브젝트가 됩니다. 이거는 이제 각각을 수정할 수 없고 그냥 하나로 합쳐진 오브젝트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오브젝트를 만들고 나서 배포할 때는 물론 뭐 다 분해해서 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합쳐서 배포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이렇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요 밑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줄게요. 자, 이 아랫부분에 보시면 일단 카메라, terrain, spawn location, 모델, union, corner edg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 밑에 부분을 보겠습니다. 이 밑에 부분에 보시면 replicated first라고 해서 여기가 있고 replicated storage가 있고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가 있습니다. 서버 storage에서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어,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replicated first는 첫 번째 거죠. replicated first. 이거는 게임이 시작하기 전에 미리 보낼 로딩 이미지 같은 것들을 저장하는 거고요. replicated storage는 일단은 클라이언트로 전송해야 되는 것들을 저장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서버랑 클라이언트에 대해서 어, 뒤에 이야기를 해줄 건데 클라이언트는 게임을 접속했을 때 유저들, 네, 게임을 접속한 그 컴퓨터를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서버 스크립트 서비스는 서버의 게임 로직 스크립트를 저장하는 곳입니다. 그 서버에서 어떤 규칙을 만들어서 게임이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고 어떻게 해야 캐릭터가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등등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버 storage는 어, 필요할 때까지 서버에서만 가지는 그런 object 저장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starter 지유아이는요, 캐릭터가 spawn될 때 뜨는 거고요. Starter pack은 캐릭터가 시작할 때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tarter player는 요 안에 예, 스크립트를 넣을 수가 있는데 캐릭터가 실행되면 이 캐릭터의 값을 가져오게 됩니다. 체력이나 뭐 이름이나 만약에 jump height를 칠 점 이가 아니고 이걸 칠십이로 이렇게 바꾸면 네, 점프가 엄청나게 높아졌죠. 네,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에다 여기에 앵커를 꺼놓은 것 같아요. 네, 아까 처음에 우리 앵커 알려드렸죠. 네, 앵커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요거를 선택 누르고 네, union 요거로 해놨는데 앵커가 꺼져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앵커 꺼져 있었네요. 어, cancollide를 끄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밟아도 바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점프력이 엄청나게 증가한 캐릭터가 나타났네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됐죠? 자, 이런 식으로 네, 내가 원하는 형태로 게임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어, 여기에 두 번째 카메라 밑에 있는 터레인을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 이런 속성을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바탕화면에서 어, 구성요소가 차지하고 있는 색깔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아까 넣었던 모래가 있는데 이렇게 아래로 내리면 모래가 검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색깔도 지정을 할 수가 있고 어, 이 배경에 대한 부분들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 색깔이나 material color 이런 것들을 바꿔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형태의 색깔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이어서 파트를 좀 더 보겠습니다. 이번엔 굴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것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옮기고 크기도 키워 볼게요. 자, 이제 요거를 우리가 요 밑에 있는 색깔을 조금 바꿔보면서 세부 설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브릭 컬러는요, 이 표면 색깔을 의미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하나씩 이렇게 바꿔보고요. 전 노란색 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캐스트 섀도우는요, 그림자 효과예요. 그림자가 꺼지고 켜지고 합니다. 그리고 이 material 재질은요, 여기 보면은 플라스틱부터 어, 다양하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메탈로 하면 겉에가 쇠처럼 보이게, 그리고 어, 아이스로 하면 얼음처럼 보이게, 얼음처럼 하고 얼음 색깔을 넣어주면 얼음처럼 보이게 되겠죠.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태양계 행성들도 한번 꾸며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아까 얘기했던 transparency 영부터 일까지 사이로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름 바꾸는 거고요. 여기서도 바꿔도 되고 여기서도 이름 변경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orkspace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해서 이렇게 표현해 주는 거고요. 아까 얘기했던 cancollide 요거, 네, 요거 한번 꺼서 보면은 투명하게 지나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can touch나 뭐 can query가 있는데 어, 이것들을 다 일일이 알기는 좀 어렵고 나중에 필요할 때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어, can touch는 어, touched 이벤트의 속성을 할 때, 제어할 때 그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앵커를 체크하지 않으면 이게 고정이 안 돼서 아마 굴러다닐 수도 있어요. 체크를 하고, 그리고 massless 이걸 체크를 하면 이게 이제 이, 어, 중력의 영향을 받을지, 뭐 질량이나 관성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필요한 것들 주로 cancollide랑 앵커를 많이 쓰고요. 나머지 것들은 필요할 때 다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이번에는 여기다가, 어, mesh라고 검색을 하겠습니다. 네, special mesh를 넣어줄 건데 mesh를 넣고 이 mesh에 mesh 아이디와 어, 텍스처 아이디를 이용해서 이거를 변경을 좀 해볼게요. 자, 일단 우리는 보기에서 도구 상자에서 자, 이렇게 어몽어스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어몽어스 가져와서 여기에 보면은 mesh 아이디가 있는데 요거를 여기다가 mesh 아이디 넣어주고 이렇게 크게 어몽어스가 생겼죠? 그리고 이제 여기 텍스처 아이디 넣어줘야 되는데 텍스처 아이디는 여기에서 이제 텍스처 아이디도 복사해서 여기에 가져오겠습니다. mesh에 넣어서 색깔과 형태가 그대로 넘어간, 넘어갔죠. 근데 공에 적용되는 이런 material이 있, 있기 때문에 유리처럼 약간 보이네요. 얼음처럼 보이네요. 이렇게 색깔을 넣을 수가 있고, 우리 transparency가 네, 영일 때랑 그리고 일에 가까울 때랑 또 느낌이 다를 수 있죠. 약간 귀신 같네요. 이렇게 네, 만들어 봤습니다. 어, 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이 도구 상자에서 모델을 가져올 때 여기에 이렇게 노란색 마크가 되어 있는 경우에는 로블록스에서 인증한 모델입니다. 근데 그렇지 않는 경우 카테고리에서 예를 들어서, 어, 우리가 자동차를 하나 가져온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인증이 되어 있는데, 어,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인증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면 네, 스크립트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자체에 이제 이 스크립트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크립트가 게임에 어떤 영향을 줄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게임을 잘 만들어 놓고 스크립트 하나를 잘못 실행시켜서 게임이 다 망가질 수도 있기 때문에요. 반드시 이런 거를 넣을 때는 이 스크립트가 어떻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넣거나 여기 비활성화 버튼을 눌러서 스크립트를 비활성화 시키면 안전하겠네요. 이렇게 하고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탔지만 갈 수가 없죠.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서 스크립트를 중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크립트 활성화를 시키고 플레이를 누르고 네, 이제 갈 수가 있게 됐죠. 자동차를 탈 수가 있습니다. 아까는 탈 수가 없었죠. 네, 이렇게 스크립트의 사용 유무에 따라서 어떤 오브젝트를 쓸 수 있는지 그렇지 않은지도 설정, 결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좋은 스크립트인지 그렇지 않은지는 여러분들이 지금 확인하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넣으실 때 이 스크립트에 중지 버튼을 이용해서 스크립트 비활성화 버튼을 이용해서 넣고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사운드를 가져올 건데요. 여기에서 오디오에서 사운드 서비스 밑에 사운드를 추가하신 다음에 요 밑에 사운드 아이디를 넣고 그리고 플레잉 버튼을 누르고 루프까지 눌러주면 계속 반복이 됩니다. 실제로는 사용할 때 이렇게 넣기보다는 코드를 이용합니다. 이제 코드를 넣고 하는 건 다음 시간에 안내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로블록스의 기초 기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한 번씩 따라해 보시고 배경을 만드는 거, 그리고 파트를 만드는 거, 그리고 마우스로 이렇게 파트를 조절하고 시점도 바꾸고 오른쪽 마우스, 왼쪽 마우스 한 번씩 써보시고요. 가운데 이용해 보시고요. 네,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익숙하게 어, 스튜디오 사용법을 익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스크립트를 좀 알려줄게요. 그래서 스크립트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